VIP 리딩방은 한 달 10만원으로 후불 결제, 매달 마지막 주 금요일에 회비 입금을 받고 있습니다. 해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방 나가기 해주시면 되고 수익 괜찮으시면 회비 입금하면 되는 깔끔한 방식. 리딩방 문의는 카카오톡 아이디 KKKK 8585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쪽집게입니다. 대박 종목 꾸준히 추천드리는 쪽집게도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다이노칩, 소니, 전기차, 매집 이후 주가 상향 라인, 추가 상승 한 번 더 줄 수 있을 것인가? 자연과환경, 윤석열, 도시재생, 시장의 수급에 불안정할 땐 정치주로 엮이니 너도 한번 가야지 물결표 사인. 아즈텍WB, 큐라시스, 매집 수급이 심상치 않다. 물량 체크는 다 했다고 보니 조만간 크게 한번 쏠 것 같은데 차트 보여드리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기 종목은 모다이노칩입니다. 동사의 주요 사업은 세라믹 소재를 기반으로 한 전자기기 부품을 제조하는 전자부문과 백화점 수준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도심외곽형 아울렛을 운영하는 유통부문임. 동사의 전자부문은 전자기기에 적용되어 정전기 및 전자파 방지 부품을 제조하고 있으며, 유통부문은 백화점형 할인점 등을 운영하여 의류 브랜드의 이월 상품 및 기획상품 등을 상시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음. 동사는 2019년 100% 자회사인 모다와 모다아울렛, 에코유통, HM리테일을 흡수합병과 운용사인 마이턴과 컨소시엄을 구성하여 롯데백화점 부평점을 약 350억 원에 인수해 실속형 백화점으로 운영하고 있음. 현 종목은 전기차 관련 종목입니다. 소니의 전기차 사업 진출로 인하여 과거 납품 이력이 있어 관련 종목으로 택되어 상승을 준 종목입니다. 그 이전 동안의 매집량이 좋았으며 수익 구간을 충분히 주었지만 한 번 더 현 구간에서 상승 라인을 탈 수 있다고 판단하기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동성이 심한 장세이지만 밑에서 받쳐주는 물량 수급이 있는 종목이기에 시장 라인만 받쳐준다면 다시 한번 상승 구간을 잡아줄 것으로 판단하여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단기 종목은 자연과 환경입니다. 동사는 환경생태복원사업, 조경사업, PC저류조사업, 환경플랜트사업, 기타 건축공사업을 영위하고 있음. 동사의 지오그린 다공성 식생블록은 토목적 안정성을 확보하면서 시멘트의 독성을 없애고 식물의 생육과 토양 미생물 및 소곤충이 생육할 수 있도록 하여 생태계를 보존과 치수의 안전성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기술임. 동사 매출 65%를 차지하는 지오그린 셀 매출이 급증하면서 외형이 크게 확대되며 호안블록, 투수블록 등 친환경 제품 부문 매출이 실적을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요인이라고 볼 수 있음. 현 종목은 윤석열 슬래시 도시재생 관련 종목입니다. 금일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슈로 인하여 시장의 변동성이 큰 하루였습니다. 변동성이 크게 일어나고 수급의 이동이 신규 상장주로 쏠릴 때 한 번씩 들어올리는 섹터가 정치 관련 종목인데 금일 시간외에서 윤석열 관련주, 희림, 웹스, NE능률, 서연, 덕성 등 관련 종목들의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내일 장 초반은 윤석열 관련 종목으로 단기 수급이 쏠릴 것으로 보아 현 종목이 수급 라인이 좋고 한 번 튈 수 있을 자리에 위치하고 있기에 수급 한번 기다려보셔도 좋다고 생각하기에 현 종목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단기 종목은 아즈텍 WB입니다. 동사는 의류 전문 기업이며 제품은 크게 신사, 숙녀복지로 구성된 패션마켓 소재 부문, 유니폼 소재 부문, 의류사업부인 패션 프로모션 부문으로 구성됨. 2017년 브랜드 아바몰리를 론칭하고 글로벌 하이엔드 소재 시장 개척을 위해 소재 연구에 지속적으로 투자하는 등 지속 성장을 위해 힘쓰고 있음. 코로나로 인한 언택트 시대에 대응하기 위해 업계는 오프라인 매장 대신 인터넷, 라이브 판매 등의 온라인 매장으로 유통 채널을 전환 중이고 소비자의 니즈의 변화에 맞추어 제품 포트폴리오를 재편성하는 등의 변화를 모색 중임. 현 종목은 큐라티스 관련 종목입니다. 큐라티스 성장세가 좋긴 하나 관련 종목인 현 종목은 지속 지지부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부진한 흐름 속에 저번주 9일 수요일에 이유모를 상승을 한번 쏘아주며 다시 보합을 갔습니다. 잘지나마 수급이 상향 물량을 한번 체크한 것으로 보고 이후 다시 그때의 라인보다 주가를 더 죽이는 모습을 보였으며 수급은 지속 refixing 되어주고 있는 흐름이 괜찮아 보이며 지속 밑에서 물량을 받아주고 한 만큼 조만간 상승을 크게 한번 쏘아줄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하여 단기적인 관점보다는 단기 스윙 종목으로 편입해두어도 좋다고 판단하여 현 종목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여 꾸준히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혹은 오른쪽 위 카톡 아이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